지역마다 한국전쟁과 월남전에 참전한 유공자에게 지급하는 참전명예수당이 있습니다. 지방정부마다 각자 형편에 맞게 지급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금액이 지역에 따라서 너무 큰 차이가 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게는 스무 배 가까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중학생 학도의용군으로 참전한 윤인화 어르신. 칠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당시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공립 농림중학교.
수원에 살고 있는 어르신이 매달 받는 참전명예수당은 십만 원.
이걸 보시면은 십만 원,
바로 옆 용인에 사셨다면 받게 될 수당은 두 배인 이십만 원으로 껑충 뜁니다.
육십만 원, 오십. 그런데 수원시는 십만 원이에요. 그죠?
국가유공자를 위한 보훈명예수당과 별도로 한국전쟁, 월남전 참전유공자를 예우하는 참전명예수당이 있는데 수원은 중복 지원이 되지 않고 용인은 중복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지자체가 조례로 정해 지급하기 때문에 지급 금액도 중복 지원 여부도 제각각입니다. 참전명예수당이 없는 지자체도 많습니다. 강원도 화천군과 충남 서산, 당진, 아산시의 참전명예수당은 월 오십만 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반면 서울 강북, 노원, 성북, 은평구와 부산 금정, 수영, 남구, 사상구, 연제구, 동구, 사하구, 중구는 삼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분들이 이제 고령이시잖아요. 지금 평균 연령이 거의 구십에서 구십오 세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 대한 예우를 먼저 강화해야 되겠다. 예산이 많이 투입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시고 의회에서도 공감하시고 해서.
사는 지역에 따라 수당이 수십 배나 차이가 난다는 사실에 노병은 울분을 토합니다.
이게 공익원 하나예요. 국가를 위해 목숨을 바친 참전 유공자들인데 참전 명예수당이 지역에 따라 편리가 심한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합니다. 몇만 원 차이도 노령의 유공자들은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광역자치단체 역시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경기도가 지급하는 참전명예수당은 월 오만 원, 전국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십육 위입니다. 그나마 올해 금액이 오르기 전엔 내내 꼴찌였습니다.
국가보훈부는 지자체 사무에 대해 중앙정부에서 개입할 수 있는 게 없다며 손을 놓고 있습니다.
상향 평준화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전국 지자체의 참전수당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권고를 했습니다. 국가에서 특정 지자체에다가 참전수당을 뭐 지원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뭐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고요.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싸운 참전 유공자들은 이제 팔십을 넘어 구십 대 고령자가 대부분입니다. 지자체별 재정 여건도 중요하지만 노병들이 상대적 박탈감이 들지 않도록 예우하는 최소한의 정책적 배려가 필요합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